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그 보기 요즘 드문 그 일 원짜리 오 원짜리 미사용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 몇 개 소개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우선 요거는 오만 삼천 개가 나왔네요. 이천십일 년 미사용, 미사용 일 원이올시다. 여기. 요즘 뭐 은행에서 뭐 잘 나오긴 아마 몇만 개씩 나오는 건데 일 원짜리 시중에서는 참 못 보시죠. 에, 요게 이천십일 년 미사용 일 원이 되겠습니다. 왜 이것이 나왔느냐 하면은 민트 세트를 해체해 가지고서는 이천십일 년 오 원짜리를 그레이딩을 보내는 바람에 이것이 이제 해체가 돼서 일 원짜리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. 요 미사용이에요, 미사용. 미사용인데 이게 아연인지 뭐 양은 뭐 이렇게 막 재질은 잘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게 미사용이 되겠는데 개수는 오만 삼천 개 나왔어요. 십일 년 미사용 일 원짜리가 되겠네요. 요즘 뭐 시중에서는 일 원짜리 전혀 뭐 빠-, 사용도 안 하고 그러니까 볼 수가 없어요. 그것이 그렇고, 이건 칠십팔 년도가 되겠는데 삼천만 개. 삼천만 개. 요즘은 일 원짜리가 아마 오만에서 뭐 오만 밑으로 이제 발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오만, 뭐 삼만, 이만 그런데 이거는 삼천만 개 칠십팔 년도, 이 세월도 오래됐습니다. 칠십팔 년도면은 몇 년이 됐느냐? 팔십 년 치고 사십 몇 년 됐네요. 칠십팔, 미사용이시다, 이것이. 옛날에 제가 그 수집할 적에 일 원 오 원도 이제 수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 원 오 원짜리가 이 없는 게 하나 있는데 가격이 아주 무시를 못해. 그래서 하다가 그건 중단하고 일 원 오 원은 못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여기 미사용이 되겠습니다. 칠십팔 년도 일 원짜리.
무궁화 꽃이 참 이뻐요. 이렇게 일원 한국은행 그렇습니다. 요건 황동화 일원이 되겠는데 첫 해 나온 일원이 되겠습니다. 제가 수집을 하려고 하니까 육십육 년에 이제 오원, 십 원 일원이 나왔는데 요건 사용제였다. 사용제인데 황동이 될 것 같아요. 황동. 세척을 해가지고 요거 지금은 상태가 좋은 건 저들이가 살려면 십만 원 줘야 된다. 십만 원. 육십육 년도 개수는 칠백만 개. 요것은 육십칠 년짜리가 되겠습니다. 사천팔십오, 사천팔백오십만 개 많이 나왔어요. 천만 단위로 발행이 됐으니 얼마나 많이 된 겁니까 이게. 사용제가 되겠습니다. 사용제. 요것은 오원 미사용이 되겠는데요. 오십만 개가 나왔네요. 오십만 개. 구십일 년도 오십만 개. 그러니 시방은 오십만 개, 오만 개면 뭐 십분의 일로 거북선이 되겠습니다. 거북선. 오원. 요것도 제가 처음에 시작할 적에 수집을 하다가 작게 나온 건 오원, 일원이 아주 가격이 상당해서 못하고 중단을 했습니다. 여러분 앞에 이렇게 구십일 년도 오원 미사용 오십만 개 나왔습니다.
팔십, 팔십일 년이 되겠네. 팔십일 년. 잘 안 보인다. 팔십일 년 일원 이천만 개 나왔네. 이천만 개. 빛이 어려가지고 팔십일짜리가 이렇게 나오네. 팔십일 년도 미사용. 지금은 많이 올랐을 거예요. 많이 미사용 일 원짜리 오 원짜리 미사용을 구입을 하신다면 아마 꽤 달라질 거예요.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팔십일 년도 미사용이 되겠습니다. 아, 이것도 팔십일 년도 구입을 할 적에 세 개씩, 세 개씩 샀더니 아주 무궁화가 지금 이렇게 봐도 참 사용하지 않은 거라서 그런지 아주 이쁩니다. 이뻐. 요것은 칠십팔 년도가 되겠네. 칠십팔 년도. 칠십육 자로 삼천만 개 나왔습니다. 삼천. 칠십팔 년도 일 원짜리 여시다.
이건 참 아까 보여드린 거 팔십일 년도. 팔십일 년도. 오 원짜리가 되겠는데요. 오 원짜리. 구십일 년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구십일 년도 오 원짜리인데 몇 개가 나왔는지 모르겠네. 거북선 구십일 년도가 몇 개 나왔는지 모르겠네. 구십일 년도가 구십일 년도가 몇 개인지 적어놓질 않았네. 구십일 년도 미사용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칠십일 년 아까 보여드렸나 모르겠네. 칠십일 년. 칠십일 년도면 칠십 년 치고 오십일 년 됐네. 오십일 년. 육천사백만 개. 어리야 자꾸 어려서. 칠십일 자가 <clears throat> 잘 보이네. 칠십일 년도 육천사백만 개. 미사용이시다. 미사용인데. 그래서 그 일원 오원짜리를 수집을 하다가 에, 아까도 말씀드린 가격 차이가 많이 많아서 그래. 제가 이게 몇 개 하다가 보니까 미사용 한 번도 사용하는 게 몇 개 있어서 오늘 여러분 앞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봅니다. 이것도 칠십일 년 금방 보여드린 거.
몇 년이 됐으니까 지금 이거 미사용을 아마 구입을 하자면 제가 처음에 기억은 안 나지만 삼 배 정도는 아마 올랐다고 봅니다. 삼 배 정도. 음. 요것도 아까 보여드렸어요. 칠십팔 년도 일 원짜리. 그래서 몇 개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봅니다. 이것은 <clears throat> 사용전에도 조금 지금은 좀 가격이 낙네. 육십칠 년도 오 원짜리 자체가 달라요. 재질 자체가 다르고 이거는 아마 황동으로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육십칠 년도 천팔백만 개. 에, 안, 안 자체에 오 원짜리는 뒤에는 거북선, 지금이나 뭐 그때나 같은 내용이죠. 한국 코리아라고 연도로 새기는 것은 지금 오 원짜리 동전하고는 도안 자체가 다릅니다. 이거 지금 오 원짜리. 지금 오 원짜리는 아, 이거 맞은데. 자, 요거는 육십칠 년 오 원짜리는 오자 좌측에다가 이렇게 연도를 이렇게 넣습니다. 근데 지금 오 원짜리는 오자 상단에 이렇게 연도 숫자를 넣습니다. 이렇게 뒤에는 뭐 거북선은 같은 거북선, 같은 거북선이 되겠습니다. 이건 이제 구십일 년도 오 원 미사용이 되겠는데, 요거는 처음 나오던 그 이듬해 육십칠 년도 오 원이 되겠습니다. 오, 오자의 그 좌측에다 이렇게 연도하고 글자 자체가 틀립니다. 틀려. 요것도 아까 보여드렸을 거 칠십팔 년도.
자, 금방 전에 보여드린 건 육십칠 년 오 원이라고 하면은 요것은 육십육 년도, 육십육 년도 첫 해에 나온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아마 이거 요 정도의 상태면은 십만 원 아마 가고 가는 겁니다. 십만 원. 육십육 년도 첫 해에 발행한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육십육 년. 개수는 사백오십만 개. 그렇습니다. 칠십일 년도 아까 보여드렸고. 그래서 오 원짜리가 어디냐. 요것이 육십육 년이 되겠고, 오른쪽 게 육십칠 년이 되겠습니다. 첫 해 그 이듬해 이렇게 오 원짜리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요 일 원짜리 동전도 양 이태에 나온 동전이 되겠습니다. 좌측에 이제 육십육 년도, 우측에 게 이제 육십칠 년도 그렇게 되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일 원짜리, 천구백육십육 년 일 원짜리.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뭐 수집을 하다가 중단을 했습니다. 비싸서. 꼭. 요거는 여러분 요거 십자만 보일 거예요. 십오 자인가? 가만있어 봐. 예, 오 자만 이게 보일 거예요. 오 자를 보이는데 이것이 제가 요즘 저거 금속 탐지기를 하는데 이게 하나 이게 저 땅속에서 나왔는데 이게 하도 오래돼 가지고 오원세리 아주 오랜 세월이 형체도 잘, 잘 안 나오네. 이게.
아니, 아니야. 참 이게 말고 십 원짜리 했는데. 음, 요거는 저, 어, 그저께 오 원이네, 오 원. 요건 칠십 년도 오 원이 되겠네. 칠십 년도 오 원. 요건 닦아도, 여기 많이 이게 사가서 그런지 금속 탐지기 나오고, 십 원짜리가 하나, 천구백오십이 년인가, 아, 천구백, 아니, 천구백오십이 년에 하나 나온 것이나, 아, 사 년인가. 십 원짜리는 못 쓰겠어요. 옛날 거 이거. 더구나 구리도 이게, 구리가 뭐 팔십팔, 구십 퍼센트가 된다니까. 닦아도 닦을 수도 없고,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<clears throat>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또 좋은 곳이 있으면 한번 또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려고 이제 생각합니다. 자, 보시고 구독이나 한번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여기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